안녕하세요. 지금 밖에 비입니다. 지금 영광 가려고 아까 전화했는데 경매 그 한 척밖에 없대요. 자연산 대하가 나왔는데 쭉 그 쏙대기하고 그 한 척밖에 없다고 오지 말란게 그냥 안 가고 그냥 오늘 놀랍니다. 자, 오늘 생선 판매 안 됩니다. 가자미에요. 십오 미에 십 점 칠, 십 점 팔 크기 차이 있습니다. 십 점 육. 그리고 요것은 이십 미 구 점 칠 킬로그램, 그리고 십 점 삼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어요. 그리고 요것은 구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십 미 육 점 오 킬로그램, 이십 미 칠 점 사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어요. 그리고 요것은 오 킬로그램에 스물세 마리에서 스물여섯 마리 올라갑니다. 대구박 잘라불고 비닐이 벗겨갖고 대구박 이러고 일자로 뚝 잘라불고 비닐이 긁어갖고 칼집 내갖고 소금 뿌려서 드시고, 또 요즘 밖에다가 한 삼, 사 일 말리면은 냄새 안 나니까 말려갖고 조림으로 드시면 돼요. 양태입니다. 참양태라고 할 수 있어요. 배아지가 노란 겁니다. 등거리가 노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 가운데 요 살은 회 떠서 드시면 쫀득쫀득하게 맛있습니다. 이 장대가, 이 장대가 이제 표준으로 양태예요. 쫀득쫀득하게 맛있거든요. 회로도 잡숴보시오. 십 미짜리입니다. 육 점 팔 킬로그램, 육 점 육 킬로그램, 칠 점 영 킬로그램, 칠 점 일 킬로그램, 칠 점 이 킬로그램예요. 자, 요것은 좀 작은 씨알이에요. 이십오 미 육 점 칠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십오 미 육 점 사, 육 점 이 양태입니다. 칠 점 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칠 점 칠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어요. 요것도 쬐까는 게 그런데 회로 드시고 저 소금 뿌려갖고 그 불에다 구우면 맛있어요. 양태가. 알고 계시라. 아귀입니다. 세 마리 육 점 영, 육 점 사 킬로그램, 그 다음에 육 점 오에서 육 점 구 킬로그램, 칠 점 영에서 칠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자연산 민어입니다. 소금간 해갖고 말렸습니다. 약한 물로 구워서 드시면 되고요. 크기는 뭐 한 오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참돔입니다. 자연산 참돔. 크기는 어디 보자, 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고요. 크기 차이 있고, 이것도 소금간해서 말렸어요. 약한 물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크기 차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자, 그리고 요것은 딱 보면 농어입니다. 얘는 크기가 지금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 얘는 작죠. 얘 딱 봤을 때, 그죠? 이런 크기 차이 있어요. 그 작은 거 같다고 뭐라 하면 안 되니까 섞어서 보내는데 그 좀 참 이해 좀 해주십시오. 딱 정해진 게 아니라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기 차이 있습니다. 약한 불로 맛있게 구워서 드시면 돼요. 반건조 병어입니다. 요것은 이십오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 크기 차이 있고요. 조금 더 작고 약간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소금간 했고요. 그리고 요것은 이십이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것도 물론 크기 차이 있고요. 이건 중짜리예요. 완전히 해동하지 마시고 살짝만 해동해 갖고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소금간 된 겁니다. 자랭이 병어입니다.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고 그래요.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맛있어요. 제가 점심 먹을 때 이걸 좀 자주 먹는데 아무튼 맛있습니다. 먹갈치 지금 보시면 이렇게 대구박 자르고 내장 빼고 꼬리 잘라고 손질해서 말렸어요. 소금간 안 했으니까 그 구울 때 소금 뿌려갖고 구우시면 되고요. 너무 해동하지 말고 살짝만 해동시켜 갖고 약한 불에도 구우면 됩니다. 부세입니다. 부세 조기예요. 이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고요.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은 큰 씨알이에요. 이십, 한 삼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는 이건 또 따로 판매합니다. 한 상자에 칠십오 미짜리 특대 참조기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에서 삼십일 센티미터까지 해요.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습니다. 약한 불에도 바로 구워서 드시면 돼요. 요것은 마리당 십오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큰 씨알 아니에요. 씨알 자라요. 이것은 백에서 백다섯 마리로 판매하고 있어요. 삼월 이십이일 날 살아있는 붕장어를 손질해 갖고 살만 영하 오십오 도 급속냉동했습니다. 생물 삼 킬로그램 손질하면은 순수 살 무게는 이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 받으시면 샤브샤브나 소금구이로 드시면 됩니다.
목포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사 미 특대 사이즈예요. 오 점 오 킬로그램 삼월 십구일날 냉동했습니다. 요것은 오 미 특대 먹갈치고 다섯 마리에 사 점 구 킬로그램, 사 점 팔 킬로그램, 사 점 칠 킬로그램부터 뭐 사 점 사, 사 점 오, 사 점 이, 삼 점 팔 킬로그램까지 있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날 냉동했어요. 한 상자에 삼십 미짜리 고등어입니다. 마리당 삼십 센티미터 내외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냉동했어요. 십미 방어입니다. 삼월 십구일 날 냉동했어요. 마리당 삼십 센티미터 내외인데요. 주로 방어인데 부시리가 소량 섞일 수도 있습니다. 등태거입니다. 삼월 십구일 날 냉동했고요. 암치, 수치 구분했고요. 받으시면 회나 초무침으로 드시고 말려갖고 조림으로 드셔도 맛있습니다. 그 죽상어입니다. 삼월 십구일 날 냉동했고요. 뭐 삼 미 육 점 사 킬로그램부터 사 점 팔 킬로그램까지, 사 미 칠 점 삼 킬로그램, 뭐 데쳐갖고 회나 조림으로 구이로 또 찜으로 드셔도 되고요. 장칼질 해가지고 말려서 반찬으로 드셔도 됩니다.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